아, 여보세요? 동수님.
네, 여보세요.
이번에 후쿠오카 여행 가신다면서요?
네네.
혹시 저...
네, 말씀하세요.
아, 아니다. 네.
아, 아니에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토요일날 건담 신제품 나오는 날인데, 예, 그거 사서 리뷰 안 해요?
어, 신제품이 나와요?
아, 이번에 복수의 레퀴엠 나오잖아요. 예.
아, 복수의 레퀴엠.
예, 그거 신제품이 이번에 나오거든요.
신제품 뭐 나오는데요?
예. 어, 건담이랑 자쿠죠.
아, 근데 제가 권태기가 와가지고 요즘에 건담을 진짜 잘 안 만드는데.
예? 권태기?
네, 뭐 그런 게 있어요. 건, 권태기 아니고 권태기. 예.
아, 어, 그럼 혹시 나, 나 좀 사다 줄 수 있어요?
아, 그럼 오는 길에 사다 드릴까요?
아니, 뭐 꼭 사오라는 건 아니고.
아, 뭐 그 정도면 괜찮습니다.
예. 예, 부담 갖지 말고.
되게 급하신가 보네요.
<laughs> 아, 이번에 좀 핫해서 그래요, 이게.
네네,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볼게요.
근데, 아, 지난주에 내가 한번 가보니까 오픈런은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 오픈런까지 해야 돼요?
예, 아, 그러니까 뭐 꼭 사오라는 건 아니고.
아, 아, 그러면 일단은 상황을 보고 연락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제가 시간이 안 되면 못 사올 수도 있으니까.
예. 예, 그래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니, 감사.
아유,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여행 중인 소심한 뽀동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구일 토요일 여행 마지막 날이고요. 오늘 발매하는 신제품 때문에 오픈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십 분 정도 걸려서 건담 베이스에 도착을 했고요. 열 시 오픈인데 아홉 시 반쯤에 가니까 이렇게 번호표를 나눠주더라고요. 무작정 줄 서는 것보다 이렇게 번호표를 주니까 더 편했었던 것 같아요. 네, 혹시 몰라서 삼십 분 정도 전에 갔었는데 아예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네, 이제 삼십 분이 돼가지고 A, B, C 그룹별로 질서 있게 줄을 세워주셨습니다. 네, 저는 C그룹이라 열한 시 사십오 분쯤에 입장을 했고요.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가 두 시 비행기라 시간이 촉박해서 얼른 신제품 있는 존으로 뛰어갔습니다. 네, 오늘 발매한 복수의 레퀴엠 건담 바로 바구니에 넣고요. 그 옆에 복수의 레퀴엠 자쿠까지 넣고 또 시드 프리덤에 등장했었던 무라사메까지 바로 바구니에 넣었습니다. 네, 건담 베이스를 구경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바로 나왔고요. 소심한 뽀동은 물러가고 소심한 치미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고맙습니다.
후쿠오카에서 왔습니다.
오!
따끈따끈합니다. 아주. 무라사메랑 예, 자쿠.
네. 아, 그, 근데 왜 두 개, 왜, 네,
예. 제가 어제 레퀴엠을 봤는데 어, 너무 멋있더라고요, 건담이. 그래서 그거는 제가 만들기로 했습니다.
네. 갑자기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두 개만 가져가시고 하나는 제가 갖겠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바빠가지고 오늘 가세요 이제.
아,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그, 아예, 혹시 건담 접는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전에?
아, 근데 그거 보니까 좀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하얀 악마가 보여서 하얀 악마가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구나. 다행이다. 네. 응원합니다. 파이팅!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이렇게 뽀동커플 <laughs> 동수님이 구해준 복수의 레퀴엠 자쿠투 F타입 솔라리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박스아트 가운데 솔라리기 모습 나와 있고요. 양옆에도 이 같은 동료들, 자쿠들 이런 친구들이 나와 있네요. 이게 저도 어제 일 화에서 육 화까지 한번 싹 다 봤지만 일 화에 이 건담이 상당히 악마 같은 모습으로 나오고 엄청 세게 나와가지고 아, 건담이 이렇게 셌구나 이런 강인한 느낌을 받고, 예, 흥미가 있었다가 결말이 좀 <laughs> 거시기 해가지고, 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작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보시면 스티커가 있는데 이게 웃긴 게 <laughs> 웨더링이 된 것 같은 요런 색상의 이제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작중에서 레드울프, 붉은 늑대 부대이기 때문에 요런 엠블럼도 나와 있고, 예, 마킹 표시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러너 살펴보면, 예, 확실히 패널 라인하고 몰드가 엄청 디테일하게 나와 있죠. 예, 건담 이엑스도 그렇지만 상당히 패널 라인이 어마무시해서 이 먹선 넣는데 작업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이 관절 파츠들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예, 자쿠하면 또 생각나는 이 동력선 이런 모습도 보이네요. 하고 이게 또 어깨에 달리는 스파이크 쉴드, 이것도 작살같이 생긴 이런 모습이 나와 있는데, 예, 여기도 예, 몰드 패널 라인이 엄청나게 새겨져 있어가지고 이거 먹선 넣는데 <laughs> 한 시간 넘게 걸리겠는데요, 이거. 그 다음에 이거는 예, 아까 있던 파츠랑 공용으로 쓰이는 이런 파츠들 이런 거 있네요. 음. 이쪽 관절 파츠도 기존 거랑 이제 공용으로 같이 쓰는 이런 파츠들이 있고요. 예, 발바닥 파츠, 이게 뭐 흔히 일본 선행 리뷰들 보면 이게 골다공증이 있는 것 같은 이런 형태라고 하는데 안에 마이너스 몰드도 있어가지고 이게 의도된 것 같기도 하지만 예, 보기 <laughs> 골다공증 같은 이런 느낌이 세가지고 아쉽습니다. 마지막 관절 파츠, 예, 이런 거 있고, 여기 스파이크 쉴드 이 내부에 끼우는 파츠도 있고 머신 건이라든지 히트호크 같은 무장 이런 것도 들어있네요. 설명서도 한 부 들어있는데 완성된 모습, 예, 이렇게 나와 있고, 예, 설명서 뒷면에는 이 모노아이, 머신건, 히트호크, 숄더 쉴드네. 어, 숄더 쉴드라고 되어 있네요. 이런 무장이나 각 부위에 이런 설명들 나와 있고, 예, 마킹 스티커 붙이는 설명 이렇게 보니까 또 알지 느낌이 있어서 그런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또 않네요. 조립하는 내용은 그냥 평범하게 나와 있는데 보시면 추가 설명이 이제 프린트가 여기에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핀이 암핀이 없는 이런 파츠가 바로 잡아주는 이런 설명서도 추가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수의 레퀴엠 HG 자쿠투 F타입 솔라리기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예, 건담 시드 프리덤 극장판에 나왔던 무라사메 카이 오브의 양상기죠. 이 무라프라가가 타고서 조종하는 듯한 이 블랙나이트 스쿼드 친구들도 보이고, 예, 강슈트롬도 보이고 이런 박스 아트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변형 기체이기 때문에 예, 부품 교환을 통해서 변형한다고 익히 알려져 있고요. 예, 이제는 뭐 흔한 시드 액션 시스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역시 첫 번째 스티커가 보이는데 이게 아마 이 날개 쪽에 붙이는 스티커인 것 같습니다. 이 큰 게. 예, 하고 이거는 뭐 보조 날개 쪽에 붙이는 스티커가 아닐까 싶고요. 날개 양옆에 붙이는 스티커일 것 같고요. 스티커는 뭐, 예, 기존의 시드, <laughs> 시드 기체들이 스티커 때문에 좀 말이 많긴 한데 일단 붙여봐야 알겠네요. 하고 예, 외장 장갑, 일반적인 HG 러너 모습을 보는 것 같네요. 관절 파츠 공용으로 쓰는 러너 구성 상태로 되어 있고요. 어, 이쪽 파츠는 일부를 떼어낸 이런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미사일 파츠 이런 것도 보이네요. 그 다음 러너는 날개도 보이고 예, 스커트도 보이는 예, 전형적인 하얀색 외장 장갑이 보입니다. 다음에 멀티컬러로 구성되어 있고요. 헤드 파츠라든지 날개 파츠, 뭐 이쪽에 웨이브 라이더 같은 기수 형태의 파츠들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예, 무장도 들어있습니다. 검은색 파츠도 역시 일부 파츠를 서로 공유하는 이런 형태로 나와 있네요. 음, 빔사벨 이펙트도 한 쌍 들어있고요. 설명서는 박스 아트에서 이 무라사메 카이를 강조한 모습 하고 기체 설명, 파일럿인 무라프라가에 대한 설명, 뒷면에 역시 변형된 모습 하고 이 액션 포즈, 이 무장의 이름들 이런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역시 시드 액션 시스템 강조한 설명 나와 있고요. 조립하는 내용 뭐 예, 똑같겠죠? 설명하는 내용. 모빌아머 폼으로 변신하는 이런 설명도 정도만 추가적으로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건담 시드 프리덤 등장 기체인 HG 무라사메 카이 소개해봤습니다. 네, 오늘 뽀동커플 동수님이 후쿠오카 여행을 간 김에 신제품이 때마침 나와서 요거를 사다 주셨는데, 예, 원래는 건담 이엑스도 <laughs> 있었는데 예, 건담 이엑스까지 하기에는 국내에도 어차피 조만간 출시가 될 것 같아가지고 두 제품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 예, 건담 이엑스는 <laughs> 뽀동커플 동수님이 리뷰를 해주실 거고요. 저는 이 두 제품 리뷰 잘 준비해서 영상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제품들 구해주신 뽀동커플 동수님께 감사드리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